24년도 3월 웹소설계 이슈 정리 바로 시작하죠. 연예계물계의 여러가지 의미로 전설이었던 탑 매니지먼트가 7년 동안의 영중을 깨고 3월 11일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독자들 반응은 냉담한 쪽과 그래도 돌아와서 좋다는 쪽으로 나뉘는 상황인데 4월 2일 현재까지는 잘 연재되고 있는 중입니다. 문피아 대체 역사계의 레전드 검은머리 미군 대원수와 이 독일은 총통이 필요해요를 쓰신 명원작가님의 신작 아빠를 죽여야 나라가 산다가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작은 완전한 대체 역사가 아닌 현대 판타지 게이트 능력자물 장르를 가져오셨습니다. 문피아에서 2024 지상최대 캐스팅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3월부터 시작해 종료 일정은 미정으로 30에서 100화를 문피아에서 연재 중인 작품들 중 별도의 신청 없이 선정되며 3월달 선정 작품은 북부대공에 미친 대리사위와 화학천재의 비밀투자 공식이 선정되었습니다. 선정 시 자세한 혜택은 문피아 공지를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노벨피아에서 19금 소설 써줘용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응모기간은 4월 18일까지며 수상작은 4월 22일에 발표되고 대만족상 1개는 200만원, 만족상 3개는 100만원의 상금이 부여됩니다. 추가로 독자들을 위한 리뷰 이벤트도 진행됩니다. 괴상한 고증가 스토리로 논란의 중심에 있던 메이플 스토리 기반 소설 최후의 모험가가 웹툰 연재가 시작되었습니다. 독자들 반응은 스토리는 둘째치고 작화 하나는 기깔난다는 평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웹툰을 좋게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메이플이랑은 별개의 작품이라 생각하자는 의견입니다. 아카살 로판사를 쓰신 코리타 작가님의 신작 세상에 나쁜 영애는 없다가 문피아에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소설 원작 웹툰화 런칭 소식입니다. 먼저 네이버 웹툰입니다. 환생천마가 월요 웹툰으로 연재가 진행됩니다. 괴력난신이 화요 웹툰으로 연재가 진행됩니다. 사천단가의 검신끝 소가주가 되었다가 수요 웹툰으로 연재가 진행됩니다. 이혼 후 코인 대박이 수 금요일 웹툰으로 연재가 진행됩니다. 짜장 한 그릇의 제갈세가 대리사이가 토요 웹툰으로 연재가 진행됩니다. 최후의 모험가가 일요 웹툰으로 연재가 진행됩니다. 다음은 카카페 웹툰입니다. 올인마법사 나만 아는 주인공들이 월요 웹툰으로 연재가 진행됩니다. 데드엔드가 수요 웹툰으로 연재가 진행됩니다. 천하제일 곤륜객잔이 일요 웹툰으로 연재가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24년도 3월 웹소설계 이슈 정리를 마치겠습니다.